안녕하세요. 김영언 변호사입니다. 어, 좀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요즘 이민법 쪽으로 좀 중요한 뉴스가 좀 없어요. 그래서 특별한 어, 알려드릴 만한 것이 없는 가운데 조용히 지나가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좀 약간 일반적인 내용인데 J 비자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 J 비자의 활용에 대해서 어, 양쪽으로 다 이슈인데요. 하나는 사람을 쓰려고 하는 어, J visa 스폰서, 그러니까 J visa hosting company라고 하는 이제 업체와 또 이제 들어온 J visa 인턴이나 J visa trainee 입장에서 J 비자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두 가지 방향을 어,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미국에서 지금 뭐 사람을 단기적으로 쓰려면 비자를 저희가 할 만한 게 너무 없어 가지고요. 에이치원비는 쿼터랑 뭐 여러 가지 그, 그 추첨 이런 문제 때문에 쉽지가 않고, 그리고 뭐 에프원은 결국 공식적으로는 사람을 쓸 수가 없는 거니까, 그래서 어 뭐 오래전부터 있던 제도지만 최근엔 더욱 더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이 J 비자입니다. 어, 만약에 영상 보시면서 어, 혹시라도 이제 사람을 한국에 있는 누군가 데려와서 좀 쓰려고 하는데 뭐 다른 옵션이 없는지 물어보시는 분을 위해서 조금 어, 용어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어, J 비자는 사실 그 sub category가 굉장히 많은데요. 소위 말해서 뭐 교환 교수라든지 뭐 연수로 들어오시는 뭐 이렇게 academic field나 이런 분들도 다 똑같은 J를 쓰는데, 우리가 지금 말하는 것은 그 중에서 J 인턴하고 J trainee를 말하는데요. 어, 결국은 어, 인턴을 만약에 쓰고 싶으면 이제 이 사람들은 보통 음, 대학을 이제 졸업할 예정이거나 아니면 졸업한 지 일 년 이내에 이제 조금 어린 사람들에게 를 데리고 와서 쓰는 비자를 말하는 거고요. 한 일 년을 최 max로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trainee는 이제 대학 졸업을 하고 어, 보통 일 년 이상 일한 경력이 있거나 아니면 뭐 공부한 쪽은 공부가 필요 없는 영역인데 오 년 이상 일한 경우에는 J trainee를 받고요. 그 비자는 일 년 반까지 이제 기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J 비자를 만약에 어, 한국에서 누구 데려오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요, 뭐 하면서 만약에 approach를 하신다고 하면 대부분 한국에서는 무슨 뭐 네이버나 뭐 다음이나 이런 데에서 해외 취업 어, 이런 알선 업체나 이런 곳에서 이미 이제 set up된 그 structure를 가지고 이렇게 이미 케이스를 진행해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뭐냐면 어, J 비자는 어, 스폰서라는 것이 따로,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J 비자의 스폰서라는 거는 여기서 우리가 누구 사람을 쓸 이 사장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중간에서 이렇게 어, 행정적인 일을 처리해주는 어떤 이민국으로부터 이미 사전에 허락받은 다, 단체나 회사들이 있습니다. 어, 뭐 수백 개 이상 돼요. 그래서 그쪽에서 그 어느 이제 연수생을 이제 한국에서 만약 누가 한다 그러면 미국의 어떤 좀 큰 스폰서하고 뭔가 미리 사전에 작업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신청자가 오면 스폰서 업체에서는 이제 자기들이 얼마를 받고 뭐 그 중에는 뭐 그 건강보험 같은 것도 원래 이제 J 비자는 무조건 그 미국에서 다른 이제 그 혜택을 외국인이 가져가는 걸 막기 위해서 무조건 돈을 내게 돼 있거든요. 뭐 그런 비용도 받고, 그래서 이제 뭐, 뭐, 뭐 돈을 상당히 몇천 불 받고 이제 일을 처리하고요. 그러면 이제 그 스폰서 업체에서는 호스팅 업체, 그러니까 이제 그 인턴, 이 trainee가 미국에 들어와 가지고 일을 하게 될 회사를 어, 뭐 본인들이 알아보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사장님이 그 이제 호스팅 업, 예, 그 호스팅 업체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 호스팅 업체가 이 사람을 훈련시키고 연수시킬 어떤 시설이 있는지 규모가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뭐 서류 심사나 아니면 전화나 뭐 어떨 땐 방문으로 해서 다 통과를 하게 되면은 서울에서 대사관에서 비자를 받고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사람을 데리고 와서 한 몇 달 쓰다 보면은 아, 이제 너무 사람이 마음에 드는 거죠. 이 사람이 그냥 단기로 돌아가는 게 이제 서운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 또 일하던 사람도 이제 지내보니까 미국이 맞고 미국에서 영원히 이제 좀 일하고 싶은 생각이 들면은 그 사장님하고 같이 영주권을 혹시 스폰서 해주실 수 있는지 이제 자연스럽게 말이 나오고, 그때 보통 이제 저 같은 변호사한테 연락이 와서 어, 요런 요런 상황인데 영주권 가능하겠습니까? 뭐 이렇게 해서 어, 영주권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경우가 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이제 이미 들어와 계시는 이제 이 인턴 J 비자 J trainee의 경우에 알고 계셔야 되는 이슈는 결국은 이제 아마 대부분 J intern J trainee는 그 two years 그 foreign residency requirement가 없는 경우가 많지만 또 운이 없으면 또 어떤 경우에 따라 걸려 있기도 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원래 연수 비자라는 것은 J 비자는 어, 이 연수 기간 끝난 다음에 미국에서 그 트레이닝하고 인턴해서 배운 것을 한국에 돌아가서 이 년 이상 발휘하면서 이제 써먹으라고 비자를 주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미국에 이제 남는 걸 싫어하죠, 미국에서. 그래서 이제 그 해외에 무조건 이 년을 돌아간 다음에야 이제 미국에 다시 뭐 워킹 비자나 영주권 신청을 할 수 있는 건데, 어, 그걸 waiver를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그게 걸려 있으면. 생각보다는 이민국에서 그 waiver 신청을 어, 좀 약간 용이하게 해주는 편이고요. 절차적으로 한 서너 달 좀 더 걸려서 어, 기다리면 주로 대부분 이제 이게 관련 부서가 우리나라 정부도 껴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뭐 업, 이제 반대하지 않는다, no objection이라는 카테고리 베이스로 해서 어, 이 년 waiver 신청이 가능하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영주권 절차를 밟다, 밟다 보면 취업이민이기 쉬우니까요. 취업이민이 보통 이 년은 최소한 걸리니까 J visa 기간 안에는 뭐 J visa 들어오자 입국하자마자 바로 시작해도 거의 대부분 그 기간 안에 어, 사팔오가 들어가기 어렵기 때문에 거의 많은 경우에는 J 비자로 영주권 하는 경우에는 J visa 기간이 끝날 때까지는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영주권 절차는 이미 시작을 한 상태에서 그 영주권 사팔오가 들어갈 때까지 신분 유지를 위해서 그 bridge를 위해서 에프원 비자 신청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뭐 여러 어학원들이 실제로도 한국에서 처음부터 에프원 들어오는 경우도 있지만 어차피 비원, 비투가 한국 사람들이 이제 거의 안 나오니까 어, 이스타로 바꿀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면 결국 J 비자로 일하는 동안에 이제 미국에 조금 있기 위해서 에프원으로 신청하는 경우가 제법 많다고 해요. 그래서 어, 그렇게 신분을 이제 bridge처럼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영주권 가는 방법이 가능하기 때문에 윈윈인 거죠. 고용주 입장에서도 어, 그냥 막연하게 해외에 있는 사람을 바로 영주권 스폰서하면 이 사람이 제대로 된 사람인지 알, 알기도 어렵고, 근데 이제 한번 실물을 보고 일도 시켜보면서 확인이 되는 거고, 또 미국에 들어온 사람 입장에서도 내가 아, 이렇게 오랫동안 같이 이렇게 일을 어, 도, 도울 수 있는 고용주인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어, 최근 들어 더 J 비자로 입국해서 영주권 취업이민으로 가는 방법들이 많이 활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이런 오늘은 좀 J 비자의 핵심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말씀드렸고요. 음, 더운 여름에 모두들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